어떤 일을 시작할 때, 그리고 어떤 일을 책임져야 할 때, 그리고 어떤 일을 끝까지 해내야 할 때 필요한 게 바로 용기이죠. 용기는요, 용기로 끝나지 않습니다. 내가 이제 용기를 내잖아요. 그러면 그 용기가 지혜를 가져다 줍니다. 그리고 그 지혜는요, 내가 원하는 그 일을 마침내 성공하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용기는 다른 말로 해가지고 내가 스스로 내는 기운이 또 용기입니다. 스스로. 자발적으로 내는 기운이 또한 용기예요. 자발적으로 냈을 때 그게 쓰여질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억지로 시켜서 내면요. 그러니까 하긴 하는데 그 하는 행위 자체가, 그 과정 자체가 너무 재미가 없는 거예요. 정말로. 재미도 없고 재미없는 일의 결과는 당연히 안 좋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용기는 시작할 때 꼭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뭔가 할 때 있잖아요. 내가 주도한 게 아니더라도, 내가 딱 건의한 게 아니더라도 이걸 내가 해야 되는 거라면 기분 좋게 용기 내서 한번 시작해 보세요. 알았어요. 그건 내가 책임지고 해볼게요. 이렇게 시작하면 거기에서 반드시 그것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반드시 지혜가 따라 나옵니다. 1번이 용기면 2번은 지혜예요. 3번은 성공이겠죠. 세트예요, 얘네들이. 3종 세트. 용기, 지혜, 성공. 근데 순서는 있습니다. 이 3종 세트에는 순서가 있어요. 첫 번째가 반드시 용기여야 됩니다. 그래야지 지혜롭게 그 문제를 해결할 것이고, 그리고 마침내 성공이라는 결과를 나에게 가져다 줄 겁니다. 근데 내가 첫 번째 용기라는 단추를 딱 끼우지 못하면요, 지혜도 안 나요. 계속 답답해요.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하라고? 이거 어떻게 하면 되지? 하기로 했으니까 하려고 하는 마음은 있어요. 근데 용기를 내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 답답합니다. 아이고, 이거 날더러 어떻게 하라고? 아, 좀 누가 안 도와주나? 아, 이거 꼭 해야 되나? 막 계속 그래요.
그래서 이제 결과가 실패로 나버렸어요. 안 좋은 결과가 났어요. 그러면 옆에서 뭐라 그러겠죠. 왜 이 결과밖에 내지 못했냐. 아니 그러니까요. 그게 제가 그렇게 하려고 한 게 아니라 <laughs> 이제 변명부터 나오는 거예요. 아니 제가 안 하려고 한 건 아닌데 이걸 이렇게 제가 잘 모르는 거라서 그냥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런 결과가 나게 됐어요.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나도 당연히 마음 안 좋고. 그러니까 당연히 결과 그렇게 났으니까 상대방으로부터 내가 좋은 평가도 신뢰도 받지 못하겠죠. 그래서 이왕 시작할 거면 쓸 수 있는 기운, 자발적 기운, 자발적 선택, 그걸로 일단 시작을 해보자라는 거죠. 그래서 모든 것에는 있잖아요. 첫 마음이 내가 용기면 지혜는 화합이고 조화입니다. 상대방도 마음의 문을 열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 결과가 좋게 날 수밖에요. 그게 이치입니다. 그래서 용기는 내 마음입니다. 내 첫 마음이 용기라면 어떠한 결과가 나더라도 겸허하게 받아들일 수 있고 또 새로운 용기를 낼 수 있을 것입니다.